어디 가고 계세요?
<laughs> 저는요, 정처 없이 걷는데요. 저는요, 돈 주고 한강에서 걷고 있어요. 무려 얼마인 줄 아세요? 저희는 38,000원을 내고 정처 없이 걷고 있어요. 이런 무모한 도전을 하지 마시라는 거죠. 저희는 25km만 걷고 있는데요. <laughs>
근데 기분은 좋지 않나요?
네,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마스크만 좀 벗었으면 좀 더 좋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인데
날씨는 어때요?
추워요. 저 반바지 입었는데 너무 추워요. 비가 오다가 마침 우리가 딱 도착하니까 그쳐가지고
네.
좀 괜찮은 것 같긴 한데 아직 8분밖에 안 됐는데 조금 다시 돌아가고 싶은 마음이 드네요.
<laughs> 어디까지 가야 되는지 아세요?
아니요, 저는 모르고 그냥 따라가고 있어요.
우리는 오늘 이촌까지 갈 거예요.
이촌이요?
네.
여기는 여기는 지금 여의도예요.
여의도고요.
여기는요, 저희가 걷고 걸어서 지금 한강대교 위에요. 차 소리 때문에 안 들리죠? 제 목소리가 들리시나요? 왜요? <laughs> 아니, 허벅지가 간지럽길래, 아, 뭐해! <laughs> 아니, 허벅지가 너무 간지럽길래 모기가 물린 줄 알고 막 긁었는데 운동을 하나도 안 하다가 하니까 지방이 타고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 허벅지가 왕빨개.
허벅지가 왕빨개요?
허벅지가 진짜 왕빨개. 살짝 셀룰라이트가 타면은 보이는 그런 것처럼 허벅지가 지금 진짜 빨개. 여기다 한번 찍어봐봐요.
우리는 이야.
여기 떨어지면 죽어요. 저는 이렇게 봐야 돼요. <laughs> 이렇게 안 보여. 아니, 내가 반바지를 입어가지고 처음에 출발할 때는 너무너무 추웠거든요.
네.
그런데 지금 조금씩 땀이 나서 더워요. 그래서 이거 벗고 싶은데 안에는 나시라 가지고 벗지도 못해요.
네.
휴.
네, 까불었죠?
<laughs> 근데 땀을 흘려야지 운동이 되니까요. 그쵸?
네.
땀을 흘려야 운동이 되니까 목말라요.
<laughs> 우리는 저기 가서 QR 찍고 다시 돌아올 거예요.
아, 저기도 QR이 있어요?
네. 갈게요, QR로.
고!
<laughs>
저 QR은 가려야 돼요. 사람들이 할 수도 있어요. 아니, 스티커로 가려면
근데 하는 게 무슨 상관이야?
그런가?
이제 어디로 가요?
이제 저길 건너서 돌아가야 해요, 반대쪽으로.
왔던 길 그대로?
네.
아니면 다른 길로?
왔던 길 그대로.
왜요?
그렇게 하래요.
그럼 끝이야?
아니? 아니, 아니. 더 가야지. 차 엄청 막혀요. 윤서가 저거 했대요.
그런데 여긴 어딘데요? 반포대교?
아니요? 여기는 너가 지도를 봐요.
전 몰라. 아, 몰라. 그러니까 어딘데?
나도 몰라. 아니, 내가 지금 못 보잖아요?
못 보잖아요? 그런데 반포한강까지 가야 된다고요?
네, 맞아요.
아마 이제 곧 반포대교가 나오지 않을까요?
다리 하나 더 지나쳐야 돼요.
아, 진짜?
저 다리를 지나쳐야 돼요.
저거요?
그럼 그 다음 다리예요.
저거?
네.
또 어디서 헛소리 하는 거 아니에요?
진짜 우리는 저 다리를 <laughs> 헛소리. 지금 좀 기분이 어떠세요? 지금 5km 조금 넘게 걸었는데.
지금 한 1시간 20분 정도 걸었는데 아직까진 괜찮아요.
네. 아직까지 걸을만 하세요?
근데 뛰는 거였으면 나는 못했어.
야, <laughs>
근데 걷는 거라서 내가 지금 버티고 있는 거예요.
씩씩하네요.
그럼요. 그리고 날씨가 너무너무 좋아요. 그래가지고 좀 괜찮아요. 만약에 오늘이 겨울이거나 한여름이었다면 나는 걷지 못했을 거야.
아, 그럼 전 안 했죠.
<laughs> 나는 그럼 걷지 못했어. 근데 계속 목 말라요. 뭐 말을 너무 많이 해서 <laughs> 목이 너무 말라. <laughs> 물이나 좀 먹을까? <laughs> 당도 좀 떨어지는 것 같아.
그럴 땐
지금 가방에 먹을 거 진짜 많은데.
<laughs>
<laughs>
오늘 신발은 뭐죠?
저는 860이요. 뉴발란스 직원이니까 뉴발란스 신발에 뉴발란스 양말도 신었어요.
우와.
아, 바람 좋다. <laughs> 아, 바람 좋다. 아, 여기 지금 반포대교지롱.
맞아요.
20km가 보다는 먼 것 같아. 이제 조금씩 종아리가 땡기기 시작했고 저기까지 찼대.
지금은 어떠세요? 컨디션이요?
지금은 상반신은 괜찮은데 지금 하체가 마비된 것 같아요.
<gasps>
하체도 다 괜찮거든요. 그런데 종아리가 너무 땡겨요.
이거 건너서 종아리를 풀어주는 스트레칭을 합시다.
우리가 준비 운동을 안 하고 가가지고 좀에 더 그런 거 느려.
아직은 팔팔한 그녀의 모습.
이제 이따가도 이렇게 팔팔해야겠죠?
<laughs> 여기 건너면 이촌 CP가 있어요.
<laughs> 2000 CP가 뭐죠? CP가 뭐죠?
체크포인트 아닐까?
우와!
이제 거기서 QR을 한 번 더 찍을 거예요. 자,
이게 마지막 QR인가요?
아니요? 우리 QR 한 두 번 더 찍어요. 우리 갈 길이 멀어요, 아직.
지금 내가 배고프다고 가짜 배고픔을 말하고 있거든요. <laughs> 진짜 가짜 배고픔이라는 게 있다니까 그러네. 머리는 배가 고프다고 말하는데 내 배는 지금 배가 안 고프다고. 그럴 때 먹으면 살이 찌는 거라니까요. 알아요? 여러분!
<laughs>
도착을 했습니다.
우왕.
우와, 안녕하세요. 보셨죠? 지금은 12km를 달리고 있고요. 아니, 걷고 있고요.
네.
저희는 이제 제 눈앞에 63빌딩이 보여요. 저는요, 살면서 이렇게 많이 걸어본 적이 지금이 처음이에요. 어디에 가서 이렇게 많이 걸어보겠어요? 지금 12km요? 이제는 1km는 아무렇지도 않아요.
<laughs>
눈 감았다 뜨면 1km예요.
딱 절반 걸었네요.
아, 그러네.
네.
이만큼 또 걸어야 돼요. 근데 <laughs> 전 지금 너무너무 만족해요.
<laughs> 부정적이네요.
이만큼 또 걸어야 되지만 제 다리는 아작이 날지언정 저는 지금 너무너무 행복하고요.
왜 저래?
너무너무 좋아요.
왜 저래?
당신들도 한번 해봤으면 좋겠네요. <laughs> 평균 페이스가 지금 13분 15초로 바뀌었다니까요. 무려 45초를 줄였어요, 저희가.
좋아요.
저는요, 이제는 또 열심히 걷다가 <laughs> 한숨 쉰 거 아니에요.
지금 우리 한강대교를 지났고 동작대교? 아니야.
동작대교는 아까 지났죠.
저거 이름이 뭐죠? 노들섬 있는 거? 노들섬 있는 거 뭐지?
반포 동작?
한강대교. 한강대교를 지금 향해 가고 있어요.
아, 네, 맞아요. 그런데 있잖아요. 이제 이게 저희가 아까 저기서부터 걸었거든요.
네네. 맞아요.
근데 저희가 지금 이렇게 돌아가지고 지금 여기 있는 건데
맞아. 우리 여의나루에서 출발했거든요.
저희 나루에 출발했는데 지금 그런데 이제 지금 또 노들 CP를 찍고요.
63빌딩 앞. 대단하네요. <laughs> 왜 이렇게 말이 터졌어? 네. 들어가요.
망원 CP를 찍고 그 다음에 양화대교 CP를 찍으면 끝이래요.
윤서의 상태 좀 보세요.
이제 이따가도 이렇게 팔팔해야겠다. 아, 나 진짜 못 걷겠어. 아니, 저기가 양화대교인데.
우리는 양화대교를 건너서 63빌딩까지 가야 돼요. 그래서 윤서가 화났어요. <laughs> 안녕.
다리를 못 피겠어.
이제 2km 남았어요.
근데 이게 아까 저 건너편에서 뭐라고 했지? 아, 저 63빌딩까지 언제 가냐고 했는데 그래 너 오기는 왔다.
대단하다. 진짜 다리가 깨질 것 같아요.
그런데 나는 이제 말을 못하겠어. 기록을 얻고 나는 말을 잃었어. 진짜 너무 힘들어요. 그냥 나는 이제 15km는 할 수 있을 것 같거든? 그런데 나는 25km는 못할 것 같아. 지금 배도 고프고 아까 가짜 배고픔이었는데 지금은 진짜 배고픔이라서 나 지금 배도 고파서 힘도 없고 이제 지금 키로 남았어. 2km. 할 수 있다!
씩씩한 모습.
아니 막 아까 전에 좀 뛰었거든요. 요렇게 요렇게 뛰었는데 지금은 그냥 걷지도 못하겠어요.
<laughs>
지금 이제 28km야.
초점이 안 맞아요.
내가 사람이 아닌가 봐요. <laughs> 안녕 안녕 안녕.
결승점에서 봐요. 안녕. 거의 다 왔어요.
나 진짜 눈물 날 것 같아요.
다.
여러분 정말 재밌거든요. 그런데 진짜 할 거는 못 되는 것 같아. 아, 나 진짜 너무 힘들어. <laughs> 재밌으니까 꼭 꼭 한번 해봐요.
<laughs> 운다.
나만 당할 순 없지. 꼭 25km로 달렸으면 좋겠어. 안녕. 나 진짜 너무 힘들었어. 안녕.